아니 휘슬 하나 더 있었잖아.
저, 저 은- 은상이 형? 그냥 이, 이 상태로 찍으면 되는 건가요?
어, 야, 쭉, 쭉, 그냥 쭉 가면 돼. 한 번에 쭉 가면 돼.
아, 그냥 앉아서 쭉 찍으면.
어, 어.
예.
동일볼 동일볼.
받아줘요, 받아줘요, 받아줘요.
성민이 형 거, 성민이 거, 성민이 거, 성민이 거. 왼픽, 왼픽. 왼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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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나가.
야.
리바 왜 까이는 거야?
지범아, 형아 그러지 마.
박스아웃! 박스아웃해! 얘기해주고.
아,
그치, 돌아와. 그치, 그치.
우리 윙들끼리 top에서 공격 돌려.
제 거예요, 제 거.
오른 많아. 하이 내 거. 하이 흘려도 돼.
야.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냥 다음 그거 주지 말고 형 먼저 가.
너네도 매치로 좀 강하게 붙어봐. 삼 점 좋으니까 여기.
왼픽.
건우야, 너 spacing 해줘야지. 거기서 뭐해?
가자, 가자, 가자.
지범아, 너 하이 갈래? 너 하이 가.
내 거야, 내 거, 내 거.
오른 하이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가자 무조건 밖으로 나가.
하이 가져야 돼.
내 거.
그치, 형 거야. 형 붙어줘, 붙어줘.
하이 가줘.
지범아, 너가 가야지, 너가 가야지.
리바 리바. 나이스.
어, 찍었다. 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지범아, 너가 가야 돼, 그대로.
볼러 볼러 넣고. 하이 맞아 하이 맞아.
너무 많아, 너무 겹쳐, 너무 겹쳐.
뒤 돈다.
하킴 사이드.
지범이 형 방금 로우 컷 여기로 오지 말고 하이 쪽으로 가.
마이 마이 오케이 오케이.
로우 두 개, 지행아. 지행아, 지행아, 여기 mismatch야.
하이요?
아니야, 로우, 로우.
로우 네.
이따 봐, 이따 보면서 해봐.
지행이 거야, 지행이 거야, 지행이 거야. 나가, 나가, 나가.
한쪽으로 몰아, 지행아. 한쪽으로 몰아, 한쪽으로. 지범이 내려가고 다시.
가자, 지범이 형! 가! 지범이 형 가! 아니, 오지 마.
열심히 해, 열심히 해, 열심히 해봐.
오케이.
그렇지. Nice shot. 까비. 몰아, 몰아, 몰아. 그렇지, 몰아. Nice. No foul이야, no foul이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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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Traveling이요.
천천히 하자, 천천히.
사이드.
지범이 형 가자, 지범이 형 가자.
건우 좀 줘, 건우.
하이 넓어.
형, 형 가져야 돼. 형, 형, 형 거야, 형 거. 제 거, 제 거, 제 거.
올라, 올라와, 올라와.
오케이, 지범이 나올 준비, 지범이 나올 준비.
동아, 내가 오른만.
그렇지, 그렇지. 여기 나와야지. 여기 성화가 아니라 거기가 나와야지. 됐어. Good D야, 성화 good D야, 성화 good D야. Nice.
가져, 가져.
밀어, 밀어, 밀어. 왜 멍 때려? 밀어야지. 아유, 죽었다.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형, 형, 형 거, 형 거.
하이 이런 거 버려. 나가야 돼. 우리 나가. 우리 나가.
얘들아, 기본기가.
아, 마음 나도.
이경.
나이스, 나이스.
자, 천천히 한번 해보자, 천천히.
로.
Spacing 확실히 하고.
지범이 형, 잘 나와, 지범이 형.
Too high잖아, 지금 too high잖아.
로, 로. 칠, 육, 오,
쏴야 돼.
쏴야지. 그렇지. 아이고, 까비다. 이런 거 쏴야지, 이런 거 쏴야지.
잘 쐈어. 씨.
잘했어, 잘했어. 자, 수비 하나 해보자, 수비 하나. 윙들 침착하게 하나 다 막아야 돼. 건호랑 지범이. Weak side에 있을 때 두 명 다 봐야 돼.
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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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지행이, 지행이 좀 더 당겨, 지행이 좀 더 당겨.
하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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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지범이 가고, 그렇지. 지범이 nice! 앞선도 박스 해줘야 돼, 앞선 박스. Nice, 지행이.
나이스!
까비다, 이거. 신우야, 너도 좀 더 high 나가서 해줘라, 이거. 했지?
동호야. 방수 너가 찼어.
왼발, 왼발.
우리 three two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우리 three two야.
들어와, 하죠.
Three. Three shot, 까비. One shot, one shot, one shot.
한 칸 내려가야 돼. 한 칸 내려가야 돼.
주위 벌려. 쓰리 투
한 칸 내려가. 왼쪽으로 내려가. 왼쪽으로.
자리
과연 타, 건호의 top 수비는?
원샷.
지범 지켜볼 거야.
야, 슈터 막아 상현아. 슈터 막는 거야.
박스 박스.
Good shot! 건호 top 수비 해봐. 건호 top 수비.
주영아 여기 다 놓을 거야. 다 놓을 거야.
건호 한쪽으로 몰아.
가서 벌려. 내려와.
한쪽으로 몰아.
돈다. 내려와.
아, 그치. 자르면서 한쪽으로 몰아. 그렇지. 지범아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Nice, nice.
붙어요, 붙어요.
뭐야? 사이드야? Violation이야? 누구지? 성민인가? 성민이? 성민, 성민 씨? 성... three two니까 좀 더 윙으로 찢어줘야 돼, 수비할 때.
지범이요, 지범이요.
건호가 커버할 거야. 뭐야 이거? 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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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o foul이에요. No foul, no foul.
화이팅.
샷! Nice shot! 아유, 깝이다. 잘 쐈어, 잘 쐈어. Top 수비, top 수비. Top이 몰아. 지행아 좀 더 땡겨. 그렇지. 건우야 나와야지. 뭐해, 뭐해. 지범이가 막아야지. 아이고, 짧다. 어이구. 야, 너네 되게 acrobatic하다.
오.